모리슨 주간이신가를 떠나서 이런 반동분자 같으니 자원 노란불 제가 굉장히 싫어합니다. 예, 저희 연맹원들도 노란불 들어오면은 제가 아주 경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필히 저 노란불 치우세요. <laughs> 그 전에 받으세요, 제발. 예, 노란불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오늘 어차피 레이더 쓰는 날이잖아요. 그냥 깎게요. 아니 이거 무진님네 쪽이셨구나. 아, 정말 이분이 상담을 하려고 하면은 연락 안 되고, 상담하려고 하면 연락 안 되고, 서로 안 맞고 이래가지고 좀 한 사, 오 일을 상담 못 하다가 이번에 시작을 했고, 자, 그러면은 일일 상점 약탈도 안 돼 있고, 약탈도 안 돼 있고, 은밀 약탈도 안 돼 있고, 하하, 이러면 안 되는데. 이것도 안 돼 있네요. 아, 이것도 안 돼 있는데 여기도 하, 이런 게 보이면 안 되는데 말이죠. 아니 진짜로 뻥 안 치고 본진이 이십칠이 되잖아요. 그때부터 이게 나오면 안 돼요. 이게 제가 어젠가 상담한 분도 그분은 첫 결제가 첫 결제가 이민권이었어요. 이민권. 근데 그분도 올 노랑 보내면서 잘해요. 성장 잘 합시다. 예, 진짜 이거, 이거는 의지의 문제예요. 의지의 문제. 내가 본진이 이십칠이 아니다. 그럼 이해해. 그거 아니면 의지의 문제입니다. 이건. 이거는 좀, 아, 저건 좀 그래. 볼 때마다 불편해. 아니 이게 본인 성장도 못하는 건 맞는데 왜 남한테 피해를 주냐고. 어? 본인은 보내는 거를 파란색 보라색 뭐 보내면서 주황색을 먹고 있어. 저거는 좀 연맹 차원에서 좀 압박을 좀 넣으십시오. 연맹 자체에 저거 뭐냐, 연대 이거 점수 컷도 해야 되고요. 선생님들이 일 등이 자나요? 등수가 일 등 아니네? 삼 등밖에 안 돼요? 이거 금요일 되면 다시 올라가죠? 코쟁이들 이것들 백방 그 뭐냐 병력을 신주단지 모으듯이 모아놔가지고 뻥투력이 대부분이라서 이거 금요일날 밤에 확인해보고 선생님들이 일 등으로 올라간다 그러면은 실질적인 일 등이라고 계산하셔야 돼요. 얘네가 굉장히 깝칠 겁니다. 그냥 한 대 쳐맞으면은 조용해질 거예요. 걱정 마세요. 얘네 지네가 요거 일 등이라고 겁나 깝칠 건데 막상 내전 한번 해가지고 좁히면은 조용해져요. 찍소리 못해요. 예, 그러니까 별로 그, 그 등수에 별로 연연할 필요는 없고, 본 김에 고래급이 하나 있긴 있네. 그래도 얘가 있는데 뭐 내용물은 개판일 거라서 별로 기대는 안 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봤던 코쟁이들 중에 세팅 제대로 한 놈들을 한 명도 못 봤어요. 대부분 다 그거였어요. 뻥투가 대부분이었고 애매하게 키운 놈들 대부분이었고, 여기가 중동 서버죠? 그죠? 저랑 똑같은 중동 서버인데 체력을 다음에 다 탕진하세요. 이거 아, 탕진하시는데 특히 특히 이번 여기도 이벤트 들어왔을 것 같긴 한데 잠깐만요. 기부하고 일단 약탈해야 되고요. 약탈해야 되고, 아 이거 이벤트 안 들어왔네. 약탈 하셔야 되고요. 약탈 약탈을 하셔야 되고, 보물 먹으러 가야겠네. 어, 이게 이십 명이 돼가지고 좀 그래도 좀 먹을만 할 겁니다. 제가 아무리 똥손이라도 그래도 이십 명이면은 그래도 좀 가능성이 있긴 해요. 그리고 의외로 요거 음표 대작전 이거 삼백 개 모으는 거 되게 빡셉니다. 부지런히 탑승하셔야 돼요. 부지런히. 이거 탑승을요. 자, 일단 요거 보내놓고, 이거를 이거 체구라는 애들 있죠. 얘네 다 데리고 와야 돼요. 다 데리고 와가지고 일, 이, 삼, 사 집결 걸지 말고 탑승만 이빠이 해가지고요. 저거를 최소 이백오십 포인트 이상 먹어놓은 다음에 집결 걸고 하세요. 그래야 삼백 채웁니다. 저거 생각보다 더럽게 안 모여요 진짜. 제가 저거를 오늘 한 다섯 시간을 틈틈이 탑승을 시켰는데도 더럽게 안 모이더라고요. 먹었쥬? 남았네. 괜히 두드렸죠? 아무튼 저거를 요거 먹는 거 힘드니까 요거 삼백 회 어디 갔어? 요거 삼백 회 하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아, 그러니까 요거 좀 신경을 쓰셔야 돼. 신경을 쓰셔야 되고, 얘네는 게이지 아직 안 찼고. 자, 그리고 지금 이벤트 뜬 거 하나 있나 한번 볼까요? 십 회 다 드셨나? 이게 여기 있죠? 아, 한도 다 찼군요. 한도 다 찼고, 그러면은 요거 까고, 여기가 그거 아직 안 나왔죠? 스킬칩이 나왔나? 안 나왔죠? 안 나온 주간이고, 지금 이십구, 삼십이 요거랑 테크센터, 연맹센터, 연맹센터가 너무 높은데요 이거 선생님? 너무 빨리 왔는데 이거? 지금 오시면 안 되는데? 지금 이십구 이러면 안 되는데? 너무 빨리 왔는데 이거? 자원이 감당이 되셨습니까? 테크센터는 어디 갔죠? 아, 포장지 쌓여있구나. 내일 올릴 자원은 있습니까? 아, 이거 눌러도 상관없구나. 보자.
철 있고, 어차피 노란불이라서 제가 눌렀잖아요. 골드 빵 있고, 요거 있고, 그러면은 여기서 장관 받으면은 한 사십 일 정도 될 거고, 지원 받으면은 이틀, 삼 일쯤 날라가겠네. 삼십칠 일. 삼십칠 일 하면은 가속권이 넘치는군요. 예, 내일 삼십 오픈 하시겠어요? 내일 삼십 오픈 하면은, 어, 오픈한 김에 요것도, 예, 삼십 올라가세요. 삼십 올라가시고, 그럼 자원이 없을 거란 말이죠. 자원이 없으면은, 음, 아, 저거 진도를 너무 빨리 빼가지고, 음, 뭘 하라고 해야 되나? 아, 달력 한번 봅시다. 건물 달력 한번 보고. 아이고, 열차 말고. 열차 말고요. 잘못 눌렀어요. 자, 요거는 십사 레벨은 굳이 탈 필요 없고, 어, 달력이 여기 있다. 자, 그러면은 일단은, 아이고, 잘못 눌렀다. 일단은요. 아, 체력 볼 때마다 불편하네 저거. <laughs> 큰일 났다 진짜. 여기 얘 빼고 여기를 싹 다 이십 찍는다고 생각하세요. 예, 이십까지 찍는데, 어, 얘네는 실질적으로 쓰는 애들이고요. 얘네는 그냥 포인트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 여기는 요거, 요거 삼십까지 갑니다. 삼십까지 지금 안 가면 못 가요. 이게 삼십을 지금 안 가면 십 티 간다고 못 갑니다. 예, 요거를 좀 기억해 두세요. 이거를 십 티 가기 전에 삼십을 찍어놔야지, 안 그러면은 십 티 이후로 밀리니까 찍을 거면 빨리빨리 가셔야 돼요. 그리고 훈련기지 이제 필요 없어요. 재련소 지금 일단 여기서 멈추시고요. 안 가요. 안 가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이것들 포인트용이죠. 그 다음에 얘도 안 가고, 재료공장도 이십에서 멈췄으면 됐어요. 나머지 이제 요것들 이십오까지 올리는데 얘네 장관 받으면 안 되고요. 가속 쓰면 안 됩니다. 예, 이거 쓰면 안 돼요. 얘네는 그냥 딱 요거 용도예요. 여기 노는 꼬라지가 보기 싫어서 그냥 늘려 있, 그냥 장착만 해놓는다. 요런 토템 같은 존재들이에요. 그렇게 가시고, 그리고 자, 이제 테크를 까볼까요? 테크가 문제인데 화물차 끝나 있고 연맹 대결 끝나 있고, 연맹 대결 요거요 조금 하셔야 될 겁니다. 왜 해야 되냐면은 비행기 센터 삼십 갈라면 자원 빡빡하거든요. 그거 때문에 좀 가야 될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그거 좀 참조하세요. 비행기 센터 삼십을 가려면은 요거를 갈 수도 있다. 안 갈 수도 있고 갈 수도 있다. 갈 수도 있다. 그리고 발전.
발전은 졸업, 경제도 졸업, 유닛도 지금 당장 올릴 필요 없음, 영웅도 딱히 지금 올릴 필요 없음. 아, 요거는 좀 마무리를 해줬으면 좋겠는데 생각보다 얘네가 다이아를 많이 먹어요. 골드를 많이 먹어서 어, 굳이 하면 좋은데 하자니 돈이 좀 아깝고 요런 애들입니다. 예, 여기도 일단 보류하시고, 자, 이제 선생님의 훈장은 이제 여기로 다 꼬라박게 되겠습니다. 여기로 꼬라박을 거고요. 이게 평일에도, 평일에도 선생님이 어, 월요일 전까지는 오천 개, 화요일 날은 사천 개 정도만 유지하시면은 수요일 날 구상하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 그냥 찍으세요. 특전사를 찍으세요. 평일에도. 근데 이제 요거, 요거를 가야 되니까 여기서 자원이 한번 발목이 잡힐 거예요. 그때는, 그때는, 그때는 요거를 좀 찍어준다. 예, 요거랑 요거를 좀 찍으면서 시간을 벌고 그걸로 그 사이에 비행기 삼십을 간다. 이게 비행기 삼십이 본진 삼십이랑 십 티 사이 어둠에 껴있어요. 예, 여기 연맹센터가 완성된 다음에 얘를 바로 가긴 가는데, 이게 여기 십 티 진도를 빨리 가버리면 십 티에 발목이 잡혀서 못 가고, 얘를 초반에 아예 초반에 각 잡고 안 가면은요, 여기 조금 투자하면서 얘를 안 가면은 얘가 끝날 때까지 얘는 못 가요. 왜? 자원이 없어서. 예, 그런 계륵 같은 상황이 벌어지니까 요거를 좀 본인이 판단을 해서 얘를 삼십을 빨리 졸업을 시킬지 아니면 십 티를 좀 더 빨리 갈지, 얘나 얘나 솔직히 말해서 도찐개찐입니다. 십 티 간다고 드라마틱하게 세지는 것도 아니고 차라리 얘가 좀 더 세질 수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요건 도찐개찐이니까 선택의 여지가 있는 겁니다. 선생님이 어떻게 판단을 하느냐에 따라 달라요. 그러니까 비행기 센터 삼십이랑 얘네랑 물려 있는 거고, 그리고 그냥 십 티 그냥 얘로 얘를 찍어야 되면은 얘네가 못 가는 거고, 그렇게 보시면 돼요. 이제 평일에도 여기를 찍어야 되는데 여기가 훈장을 생각보다 많이 먹어서 그게 문제인데, 이게 선생님이 여기를 좀 빨리 와가지고 여기에 자원을 쓰면은 문제가 된단 말이죠. 예, 문제가 된단 말이죠. 그래서 결국에는 할 거 없으니까 여기 날개 찍고 요거 좀 더 타고 요런 식으로 진행하는 경우가 많아요. 예, 왜냐면은 여기를 찍으려니 훈장이 없어.
아니면은 여기를 찍으려니 자원이 막혀. 요즘 딜레마존 그 어둠의 지금 구간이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고민을 해보세요. 이게 차라리 얘들이요, 레벨이 좀 더 높으면은, 요거 레벨이 높으면은 시간도 기니까 좀 고민은 덜 하는데, 지금 초반부, 초입부란 말이죠. 초입부. 초입부라서 이것들이 시간이 또 짧아요. 보시면은 막 삼 일 이 정도밖에 안 되는데, 삼 일 이거 해봤자 장관 받고 지원 받으면은 거의 뭐 이틀, 이틀 한 일곱 시간 요 정도밖에 안 남는단 말이죠. 예, 이틀 일곱 시간 요 정도밖에 안 남으면은 이거 뭐 한 번씩 하루에 이거 뭐냐, 그 뭐냐, 군비 시간? 그때 가속 좀 때려놓고 하면 하나씩 날아간단 말이죠. 그럼 또 이제 군 훈장이 모자라는 요런 케이스가 발생을 하니까 요거만 좀 생, 훈장 개수만 좀 조절을 한다고 생각을 하세요. 아시겠죠? 그러면은 일단 뭐 여기도 누누이 얘기하지만 얘네둘 페어고 얘네둘 페어인데, 얘네가 한 구십팔쯤 되면은 테크센터 삼십 가셔야 되고, 아니면 팔십팔이나 구십팔, 팔십팔이나 구십팔쯤 테크센터 삼십 가시고, 얘네가 삼십삼이 되면은 병영을 이십팔 올라가고요. 육십육이 되면은 이십구로 올라가고, 구십팔쯤 되면은 삼십을 올라가야지 요거 완성 타이밍이랑 요거랑 같이 맞출 수가 있어요. 아, 요거 정도. 그리고 뭐 이제 가장 중요한 약탈이 어제 거 데이터라 가지고 잠깐만요. 뭐죠? 왜 저 친구가 왔는지 모르겠지만, 아, 일단은요, 지금 템 강화를, 아, 이거 굉장히 애매하군요. 이걸 일단은 마무리합시다. 삼십을 마무리하고, 마무리는 내가 하고, 어, 거슬리니까 그냥 지금 찍을게요. 찍어놨네. 아, 이게 최신판 데이터를 좀 봐야 되니까 투기장 어딨죠? 여기 있다. 투기장 가서 하나 둘 셋 셋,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됐고, 요 상태로 가장 최근 기록이 언젠가, 이거 이십 시 오십사 분이면 오늘 좀 전인가? 아, 근데 이거 부대가 섞여 있구나. 섞여 있으면 못 보죠. 그냥 볼게요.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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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 삼십육, 삼십, 삼십육. 어, 일단은요. 음, 모리슨이 이번 주에 나왔나요? 아니면 이번에 늦게 사신 건가? 이번 주에 나온 거군요. 일단은 요게 조금 잘못됐어요. 이게 제가 이거를 설명을 했을 리가 없는데, 저는 레이더 말고 장갑을 먼저 가라고 얘기를 보통 하는데, 장갑이 지금 삼십육이더라고요. 아까 보니까. 이게 왜 삼십육이 갔는지 모르겠네요. 얘가 얘네 셋 다 마법 딜러, 얘네는 마법 방어. 그래서 어차피 똔똔 돼서 의미가 없고 남은 거는 물리 딜러가 남기 때문에 장갑을 가야 되는데 레이더를 가고 있다? 어, 왜 이렇게 가는지 모르겠네요. 일단은 요거 삼십육인가 그러니까 이거 일단 사십 찍어요. 아, 이거 일단 사십을 찍고요. 그 다음에 음, 여기서 요거, 요거 한번 까볼게요. 까보고 얘기할게요. 아, 까보고 얘기해야 되나? 잠깐만요. 저거를 까, 까, 아이, 얘기하고, 이거 하고 깝시다, 저거. 일단은 요거 사십 가고, 그 다음에 요거 사십 가고요. 그 다음에 요거 사십 가고, 요것도 사십 가고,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한 다음에 여기 오 번, 여기 육 번 한 다음에 도면은 여기입니다. 도면. 도면은 여기인데, 어, 도면을 지금 이게 사십 강 작업을 다 하잖아요. 다 하면은 짝대기 네 개를 찍어야 되잖아요. 짝대기 네 개를 찍어야 도면을 바를 수가 있으니까 그 작업을 얘 먼저 하고요. 그 다음에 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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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순서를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모리슨이 이번 주 투입되잖아요. 그러면은 요거 템 압수, 이렇게 템 압수. 그리고 스킬 볼게요. 어, 얘네 봉인 필요 없어요. 자, 이 상태에서 얘도 필요 없고 요거를 이십칠에서 더 찍을지 말지는요. 더 찍을지 말지는, 자, 치즈 한번 열어봅시다. 어디, 아, 이거 왜 이래 안 눌려? 어, 치즈를 육백 장, 육백 장 있으면 사 성까지는 가네요. 사 성까지 가면은 일단 얘를 이십을 다 조지고요. 이십을 다 조지고, 잠깐만, 육백 장에다가 오 성까지 되지나?
여기에 기본 패스가 백칠십 장인가 들어오면은 칠백팔십 장, 구백칠십오 장 있어야 되니까 안 되네요. 오성 안 되네요. 그러면은 자, 요거를 일단은 모리슨을 이십, 이십, 이십 찍어 놓고요. 디바를 마무리하세요. 디바. 디바 마무리 하시고요. 디바 마무리한 다음에 스킬 남는 거 모았다가 모았다가 다음 주에 모리슨이 오성이 되잖아요. 모리슨이 오성이 될 거예요. 아, 충분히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자, 이십오, 이십오, 삼십, 삼십, 이십오, 삼십 요렇게 진행하세요. 요게 끝나면은 끝나면 얘 갑니다. 얘 가서 이십오, 이십오 모리슨이랑 똑같이 스킬 올리면 돼요. 순서대로. 예, 그럼 되고. 보자. 그리고 음, 아까 유알 상자 두 개 있었잖아요. 유알 상자를요, 어, 여기서 지명수배 한번 봅시다. 음, 두 가지 선택권이 있습니다. 이거를 스위프트를 몰빵해서 오성 찍어주는 방법이 있고요. 그거 아니면 마샤를 찍어가지고 지명수배를 노린다. 에, 요런 방법이 있습니다. 요거는 개인 선택에 맡길게요. 이거는 뭐 없어요. 내가 뭐 찍어줄 게, 찍어주고 자시고 없습니다. 그리고 의외로 얘 내용물 안 바뀌거든요. 얘랑 동급이에요. 두 개 같은 거예요. 같은 거니까 그냥 쓰세요. 아끼면 똥 돼요. 그냥 쓰세요. 에, 그냥 쓰시고, 그 다음에 뭐 이거는 뭐 반복적으로 얘기하는 거라서 그렇긴 한데, 자, 이거 백사십까지 키워놓고 일단은 지금 요 정도까지 왔으면은 백사십만 키워도 될 것 같거든요. 백사십 키우고 바이올렛 가고요. 얘는 백오십 찍고 난 다음에 다른 에스알로 전환하시고, 그리고 어, 상점. 상점은 뭐 이 정도면 됐고, 명예상점 도면 됐고, 원정상점 가속 사야죠. 가속이랑 자원 요거 가셔야 되고, 빕상점 다 사셨고, 잠깐만, 뭔가 잘못 봤는데 빕상점 경험치 사지 마세요. 남아요. 이거 본진 삼십 포장지 뜯고 이러면은 경험치 폭풍처럼 들어오기 때문에 필요 없어요. 사지 마세요. 어, 요것도 사지 마시고, 어, 필요 없습니다. 이게 지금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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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장지 뜯어야 되잖아요. 여기서 쌓이는 경험치 무시 못합니다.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포장지 한번 깨면은 이만큼 경험치 들어오니까, 경험치 생각보다 많이 들어와서 쌓이는 게 많기 때문에 당장 저거 경험치를 굳이 살 필요는 없어요. 어, 그 다음에 또 빼먹은 게 있나? 음, 아, 이 빨간 점 되게 거슬리네. 이거 좀 체크 좀 해줘야 하고. 그 다음, 아, 아, 아. 이거 누가 물어보시던데, 요거 있잖아요. 요거 티켓. 티켓 이거 안 쓰면 똥돼요. 예, 진짜 말 그대로 똥돼요. 똥되니까 가속 막 일 분짜리로 교환해주고 오 분짜리로 교환해주고 이러거든요. 예, 무조건 여기 기간 안에 이거 사세요. 예, 사시는데 이거는 보자. 요거는 제외하고 굳이 산다면은 얘는 함정카드예요. 함정카드. 함정카드고 요거나 요거 사시고 그 이게 두 개 다 오 단위로 끝나거든요. 그러면은 짜투리 남은 거 있으면은 가속이나 자원 사시고 얘는 아니고요. 그리고 한 개 남잖아요. 한 개 남은 걸로 그냥 이거 사세요. 어, 요렇게 자투리 사용하시고, 그리고는 뭐 보자. 댓글 카톡에 남겨놓으신 게 어, 테크 레벨업. 레벨업은 자, 레벨 백삼십 찍으면요. 이거 백오십 가기 전에 얘부터 백사십오까지 찍고요. 백사십오 찍고 얘 백오십, 얘 백오십, 얘 백오십. 그 다음에 얘네 둘 아무나 백오십, 백오십 찍고 찍고 음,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안 떨어지네요. 요거 두 개 아니구나. 다시 요 놈들 둘 백 레벨 하면은 은밀히 좀 더 편해지겠네요. 예, 남으면은 여력되면 여기까지 백 레벨. 예, 그렇게 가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전투력을 가성비 있게 올리시려면은 기다렸다가 여기 이게 전면 준비 그때 맥스봉을 팔거든요. 맥스봉 사서 장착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초반에 이게 새로 나온 지 얼마 안 된 컨텐츠이기 때문에 가장 가성비가 쭉쭉 오를 거예요. 아주 그냥 미친 듯이 올라갈 겁니다. 그렇게 보셔야 되고, 지금은 전투력보다, 전투력보다 요거 템 요거 있잖아요. 요거랑 위치만 좀 잘 왔다 갔다 해주면은, 어, 왔다 갔다 해주면 될 것 같고, 자, 대표적으로 요거 오 승 하시고요. 오 승 하시고, 어, 이거 왜 하나 또 어디 갔죠, 얘?
음... 요거를 좀 깰게요. 깨고 보여줘야 되니까 좀 깰 테니까 원상복구를 되나? 보자. 윌리엄스, 마샬, 음, 어디 갔냐? 얘랑 얘랑 모리슨, 모리슨 여기 있다. 자, 얘를 모리슨이라고 생각해요. 모리슨, 얘 모리슨이에요. 그러면은 여기서 선생님은 얘네 둘 다 마법이죠. 그리고 얘는 마법 카운터죠. 그럼 이렇게 가요. 이렇게 가고, 그리고 얘는 여기 들어가도 괜찮아요. 근데 여기 들어가는 게 좀 더 확실한 게 얘가 가운데 있으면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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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는 거고, 랜덤이에요. 랜덤. 랜덤으로 쏴요. 그게 문제인 거고, 여기 있으면은 얘는 무조건 여기 여기밖에 안 쏘거든요. 어, 그러니까 상대 모리슨이 여기 구석에 짱 박혀 있다. 그러면은 내 스카일러도 상대 모리슨 따라서 구석에 짱 박힌다. 요거를 기억해 주시고, 그리고 상대 스카일러가 여기 있다. 그러면은 내 모리슨이 갈 수 있는 자리는 여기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일로 가면은 내가 그걸 못하니까. 이렇게 하면 완전 안전하긴 해요. 솔직히 말해서. 상대 스카일러가 여기 있으면은 이 자리, 이 자리 이렇게 때린다 소리잖아요. 그러면은 이미 쏘면 그만이야. 얘는요, 스턴을 쏘는 순간 즉시 발동이고, 얘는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얘네는 주, 지속딜이에요. 지속딜. 한 발 쏘면 끝이 아니고 쭈쭈쭈쭉 쏴야 되는 요런 애들이라서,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딜 로스를 줄이려면은 어, 상대 스카일러 위치도 봐가지고 얘가 이렇게 이렇게 때리니까 모리슨을 요로 피난을 시키고, 내 모리슨은 요거랑 요거 스턴을 넣어주기를 기도해야 돼. 얘 스턴 걸면은 개털이고요. 예, 개털이고. 이게 좀 그래, 가위바위보 싸움이에요. 가위바위보 싸움인데 그나마 스턴을 좀 더 피해를 덜 보려면 요렇게 배치를 하는 게 맞고요. 어, 아니면 요렇게 가도 괜찮죠. 요렇게 가면은, 아, 요렇게 가면 안 된다. 요렇게 가야 됩니다. 왜냐면은 모리슨이 주력이에요. 주력. 비행기전에서. 왜냐면은 얘네 마법방어, 얘네 마법딜. 그래서 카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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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운터. 남은 거는 모리슨, 모리슨. 얘 혼자 딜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나머지는 그냥 똔똔해서 서로서로 자멸할 거고, 남은 건 얘가 얼마나 날뛰느냐, 그리고 스턴을 얼마나 넣느냐, 요 정도 딱 차이밖에 없어요. 비행기전은. 그러니까 요거 대충 자리 배치만 잘해도 이깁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맞나? 아까 배치가 윌리엄스, 마샬, 요렇게 요렇게 어, 요거 요거 요게 맞나요? 아까 해두신 게 세팅이 얼추 맞는 것 같은데 일단은 한 방 때리고 요거 정도 신경을 쓰시면 돼요. 지금 당장 전투력을 확 올릴 수는 없고, 그리고 주의점은, 주의점은 지금 이 상태에서 킴이 오별인데 얘는 사별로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전투력이 떨어질 수 있어요. 근데 신경 쓰지 마세요. 얘는 당연히 오별이고 얘는 사별인데 당연히 떨어진 게 정상이죠. 근데 얘를 오별까지 기다릴 수가 없어요. 왜냐면 제가 말했죠. 마법끼리 서로 똔똔, 결국 주력은 얘다. 예, 그러니까 이렇게 진행하세요. 여기까지 할게요.